감사합니다. 네, 하원 정보위원회가 오늘 표결했습니다. 예, 트럼프 캠프를 과연 도청했느냐 안 했느냐가 지난 일 년간 논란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해답의 실마리가 풀릴 조짐입니다. 조짐입니다. 오늘 연방 하원 정보위원회가 파이저 메모, 그러니까 파이저 메모라는 건 해외 감시법원 메모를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파이, 해외 감시법원에서 허가를 받아야지만 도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바마 정부가 그 트럼프 캠페인을 도청했느냐 안 했느냐 그것에 관련된 어, 메모가 메모를 공개하는데 찬성을 했다는 건데요. 정보위원회에서 정보 연방 하원 정보위원회에서 공개하기로 찬성하면 이게 일반에 공개가 되는 겁니다. 예, 공화당원들은 전원 공개해야 한다는데 표를 던졌고요. 그 정보위원회에서 민주당원들은 일제히 공개하지 말아야 한다는 쪽에 표를 던졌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민주당 쪽에서는 왜 이걸 가리려고 할까요? 다 국민이 알아야 될 권리가 있는데, 예, 그 오늘 표결 끝에 정보위원회에서 수적으로 앞서는 공화당이 승리했습니다. 공개하기로 결정했다는 건 정보위원회의 넘버 투인 애덤 시프 의원이 밝혔는데요. 이제 일반에 공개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오늘 애덤 시프 의원은 이 그 파이자 메모를 공개한다라고 그렇게 발표하면서 굉장히 실망스러운 그런 표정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트럼프 이, 이, 이 최종 권한은 이제 대통령한테 있는데 트럼프는 이제 오 일 안에, 앞으로 오 일 안에 이걸 국민 앞에 공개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어, 결정해야 하는데요. 트럼프가 반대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도청을 다, 당했는데 트럼프 캠페인이 이걸 그냥 그 내용이 담긴 메모를 국민이 알면 안 된다 이렇게 결정할 이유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지난주에 법무부 고위 관계자가 절대 메모를 공개하면 안 된다 그렇게 정보위원장인 데빈 뉴네스 캘리포니아 연방 하원의원에게 압박을 가했는데요. 데빈 뉴네스는 또 연방 하원 정보위원 위원장입니다. 위원장입니다. 정보위원회 위원장. 근데 웃기는 겁니다. 정보위원회가 법무부 컨트롤을 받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법무부에서 자꾸 이걸 공개하지 말아라고 압박을 넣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만큼 법무부 그리고 에프비아이에서는 이 내용이 국민들한테 알려질까 봐 벌벌 떨고 있는 겁니다. 이 내용들이 공개되면은 법무부의 온갖 비판과 지탄이 쏟아질 게 뻔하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한테도 그 화살이 날아갈 게 분명합니다. 결국 트럼프 엑스파일, 트럼프 엑스파일을 토대로 에프비아이가 트럼프 캠페인을 도청했는지 여부가 이제 만천하에 공개될 텐데요. 민주당 측에서도 데빈 뉴네스 메모와 별도로 따로 메모를 작성하려고 그 애덤 시프 의원이 그렇게 시도를 했지만 이 메모, 민주당 측이 만든 메모를 공개하자는 데는 반대표가 더 많아서 무산됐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에프비아이 부국장 앤드류 맥케이브가 사임했다는 뉴스도 나왔는데요. 그동안 앤드류 맥케이브는 힐러리와 유착설이 끊임없이 제기되어 온, 제기되어 온 인물입니다. 대선 기간에 클린턴 이메일 스캔들 수사 총책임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공개적인 사퇴 압력을 받아왔는데요. 결국 오늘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맥케이브 부국장은 사임하지만 은퇴 뒤에 연금 혜택을 모두 받을 자격을 획득하는 삼월 중순까지는 에프비아이에서 급여를 받게 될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는데요. 그때까지는 유급 휴가를 쓰는 형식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에프비아이에 들어왔는데요. 맥케이브 부국장은. 그래서 재작년 대통령 선거 기간에 힐러리 클린턴 당시 민주당 후보 이메일 스캔들 수사를 맡았었습니다. 작년 오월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이 해임되면서 잠시 국장 대행을 맡기도 했는데요. 트럼프는 오래전부터 맥케이브 부국장을 두고 힐러리 봐주기 수사다. 그, 그 의혹에 힐러리 봐주기 수사 의혹의 장본인으로 맥케이브, 맥케이브를 지목해왔고 앤드류 맥케이브 부국장을 지-, 지목해왔고요. 작년부터는 대놓고 앤드류 맥케이브 에프비아이 부국장이 사퇴해야 된다. 그렇게 압력을 넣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 맥케이브 부국장 부인인 질, 질 맥케이브가 이천십오 년 주상원의원 선거에 출마했을 당시에 힐러리 측근이자 후원자인 테리 먹, 테리 맥컬리프 버지니아 주지사 측과 민주당 조직으로부터 후원금을 수백만 달러 받은 사실을 강조하면서 맥케이브, 그러니까 앤드루 맥케이브 에프비아이 부국장하고 힐러리 클린턴 유착설을 거듭 제기해 왔습니다. 트럼프는 지난달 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브 때 트위터를 통해서 맥케이브가 모든 연금 혜택을 받고 은퇴하기까지 구십 일이 남았다고 이렇게 그 꼬집으면서 즉각 사퇴를 촉구하기도 했었는데요. 맥케이브 국장이 결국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물러나는 건 오늘 파이사 메모 공개 표결과 무관치 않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백악관에서는 맥케이브 국장 대행의 사퇴 보도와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과 전혀 상관없는 일이라고 그렇게 설명했는데요. 에프비아이도 맥케이브 사임 보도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장남인 트럼프 주니어는 맥케이브가 자진 사퇴 결정을 내리고도 연금 수혜를 위해 휴가를 쓰는 방식으로 삼월까지 남기로, 에프비아이에 남기로 했다는 그 보도 내용에 대해서 비판을 했는데요. 트위터에서 미국 납세자가 맥케이브 여생에 돈을 대는 상황에 강제로 처해졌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일단 다시 도청 메모로 돌아가서요. 그 왜 도청 메모, 메모라고 했냐면은 이, 이거를 그 법무부에서 그 일반, 일반인들한테 그 문서, 문서가 원래 있습니다. 이거 도청했다는 그 그러니까 그 엑스파일, 엑스파일을 토대로 그 오바마 행정부가 트럼프 캠페인을 도청했다. 그러니까 뭐 법무부가 에프비아이가 트럼프 캠페인을 도청했다는 그런 문서가 이제 이렇게 쫙 있는데 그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합니다. 연방 그 의원들, 그 정보위원, 정보위원회 의원들한테조차 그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해요. 그래서 단, 단 의원들이 거기 가서 메모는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네 페이지로 요약을 한 겁니다. 그 데빈 뉴네스하고 트레이 가우디, 트레이 가우디 사우스캐롤라이나 의원하고 둘이서 이렇게 메모를 함께 작성해서 네 페이지짜리 어, 메모를 만든 겁니다. 그걸 여러분께서 어, 그렇게 제가 설명하면 이해하시기 어, 더 편하실 거고요. 그, 일단 백악관에서는 이번 메모가 일반 국민에 공개되기를 찬성하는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습니다. 물론이겠죠. 단지 세라 허커비 샌더스 대변인은, 그 백악관 대변인은 우리는 완전한 투명성을 원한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고 메모가 공개되길 원한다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거는 이제 상황이 되면은 그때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뭐 오 일 뒤 아니면 내일 결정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내일 아마 국정연설 때 어, 이걸 공개하기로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어, 딱 그 폭탄 선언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비아이 국장인 크리스토퍼 레이도 어제 의회, 의회에 가서 메모를 직접 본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는데요. 이번 메모를 작성한 의원들은 바로 데빈 뉴네스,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데빈 뉴네스 캘리포니아 어, 하원 의원이고 또 정보위원장입니다. 그리고 트레이 가우디 의원입니다. 힐러리 민주당 캠프에서 끄집어낸 엑스파일로 트럼프 캠, 엑스파일이라는 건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했지만 트럼프가 이천십삼 년에 러시아 그 모스크바 호텔에 묵으면서 뭐 변태 행위를 했다는 그런 가짜 파일인 겁니다. 뭐 동영, 동영상까지 어, 들어있는 그런 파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다 가짜로 이렇게 드러났고요. 근데 그 엑스파일, 가짜 파일을 토대로 트럼프 캠페인을 도청했다는, 그러니까 오바마 정부가 트럼프 캠페인을 도청했다는 증거가 나올 경우에는 오바마 전 정부의 엄청난 치명타가 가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 엑스파일은 그 퓨전 지피에스, 그러니까 그 힐러리 클린턴하고 민주당 캠페인에서 퓨전 지피에스라는 그 opposition research, 그러니까 신상털이 회사한테 그 문의를 했고 이 사람이 크리스토퍼 스틸, 크리스토퍼 스틸이라고 영국 그 엠아이식스 정, 그 정보 요원 출신 크리스토퍼 스틸한테 의뢰해서 이 크리스토퍼 스틸이 러시아 사람들한테 얻어낸 그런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진짜 러시아 스캔들이겠습니까? 트럼프 러시아겠습니까? 아니면 힐러리 러시아겠습니까? 여러분께 판단을 맡기겠습니다. 네, 옵에드 다음 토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내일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 국정연설이 있는데요. 취임 후 두 번째 국정연설입니다. 네, 트럼프는 내일 엘에이 시간으로 오후 여섯 시, 동부 시간으로는 오후 아홉 시에 국정연설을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자신이 어떤 정책을 펼쳐나갈지 청사진을 제시하는 연설이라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네, 트럼프는 일단 미국 우선주의를 강조하면서 이민정책, 안보 문제, 무역전쟁, 일자리 정책, 뭐 이런 그 자신의 간판 정책들, 그 공약과 정책들을 다룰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북한 문제도 언급할 것으로 보여지는, 보여지고요. 법무부하고 에프비아이 간 문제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법무부하고 에프비아이가 문제점도 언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그 파이사, 파이사 메모도 공개할 것이다. 뭐 이걸 결정을 내일 그 국정연설 통해서 밝힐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만약에 그, 그 국정연설에서 그걸 밝히면 그게 아마 최고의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워터게이트보다 백 배 이상 스캔들이라는 말까지 계속 나돌고 있어서 언급을 아예 안 하지는 못할 것이라는 어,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정연설은 이제 영어로 어, 뭐 State of the Union 그렇게 부르는데 연방 상하원 그 합동연설 형태로 그렇게 열립니다. 폴 라이언 하원의장이 의사당에서 회의를 주재하고요. 연방 상하원 의원들하고 함께 뭐 연방 대법관 그리고 내각 관료들이 배석하는데 이번에는 연방 대법관 그 루디 긴스버그가 한 명, 그 여성 대법관 한 명인데 그분은 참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트럼프는 국정연설에 한 시간 정도 할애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이번에는 다소 좀 유연한 그런 그 공화당하고 민주당을 함께 화합, 함께 공화당과 민주당이 함께 화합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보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세 혜택과 증시 폭등, 뭐 이렇게 미국 경제 부흥에 대해서 말할 것도 확실시 되고요. 지금 트럼프가 가장 자랑하고픈 내용이 바로 이 경제, 경제 아니겠습니까? 그, 그 다우지수가 이렇게 계속 그 연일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것도 어, 분명히 어, 이번 국정연설에서 설명을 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멜라니아 여사는 특별 손님 열다섯 명을 초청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는데요. 이 중에는 그 엠에스 십삼, 엠에스 십삼 그 불체자들로 주로 구성된 그런 갱단인데 엠에스 십삼 갱단 피해 유족도 있다는데요. 예, 불차, 불체자 중에 범죄자들도 많다는 걸 강조하려는 그런 모양새고요. 또 이라크전 부상군인도 초대한, 초, 초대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그 낸시 펠로시 하원 원내대표도 이번에 다카 불법, 불법 체류 청년 추방 유예 프로그램인 다카 대상자를 초청했고요. 또 커스틴 질리브랜드 그 뉴욕 상원의원은 푸에르토리코 허리케인 피해 당시 트럼프 행정부와 대립각을 세웠던 그 율린 크루스 산후안 시장을 초대했습니다. 이외에 이천이십 대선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엘리자베스 워렌 의원은 아이티, 아이티 출신의 그 시 councilor를 초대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참석 안 하겠다고 그렇게 선언한 그런 악동 의원들도 있는데 그 프레드리카 윌슨, 플로리다의 그 이상한 카우보이 모자 쓰는 그런 여성 그 연방 하원 의원, 괴짜 하원 의원 한 명하고 존 루이스, 그리고 얼 블루메노이, 그 다음에 맥스, 맥신 워터스, 맥신 워터스도 캘리포니아 쪽 어, 의원인데 괴짜 어, 하원 의원으로 그렇게 어, 널리 알려졌죠. 그리고 맥신 워터스 의원도 이렇게 그 민주당 의원, 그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은 트럼프 행정부 정책에 항의하는 뜻의 국정연설을 보이콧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제 대통령이 국정연설을 하면은 곧이어서 민주당 측에서 반박연설을 할, 하, 어, 그렇게 할 계획인데요. 민주당은 그 로버트 케네디, 그 고 로버트 케네디 법무장관, 그 존 에프 케네디의 그 동생이죠. 그 로버트 케네디 법무장관 손자인 조 케네디 삼 세, 그 하원 의원을 국정연설 반박연설자로 내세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른일곱 살인데요, 올해. 그래서 뭐 케네디 삼 세는 차세대 정치 스타라는 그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작년에 샬럿츠빌 그 폭력 사태 당시에 트럼프를 강하게 비판했었는데요. 뭐 매번 트럼프가 뭐를 했다 하면은 비판에 앞서는 그 주류 언론들이 작년 트럼프 국정연설 때는 이례적으로 칭찬을 했었습니다. 그때 씨엔엔 진행자 중 한 명이 밴 존스. 밴 존스는 내가 본 정치 연설 중 가장 감동적이었다. 그렇게까지 안티, 이 사람이 안티 트럼프거든요. 그런데 그 정도로 트럼프 연설에 대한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은 그런 식으로 politically 좀 약간 correct한 피씨를 좀 지키면서 이렇게 그 주류 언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연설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 거죠. 대부분 이렇게 연설할 때 좀 즉흥 연설을 좋아하고 또 막말도 섞어가는 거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니까요. 그래서 물론 그런 극찬한 주류 언론을 비판하는 안티 언론들도 있기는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트럼프 행정부 일 년이 지나면서 완전히 이성, 이성을 잃은 수준으로 곤두박질을 쳤는데요. 주류 언론이. 지난주에 트럼프가 스위스 다보스에서 연설한 날 나왔던 뉴욕타임스 톱 기사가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로버트 멀러 특검을 작년 유월에 해임하려고 했다고 해서 그게 그 뉴스를 일면 톱 기사로 실었는데요. 이거는 사실 뉴스도 아닙니다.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엉뚱한 뉴스예요. 전혀 말도 안 되고 이걸 통해서 어떤 법적 제재도 가할 수 없는. 그러니까 다보스에서 트럼프가 엄청난 인기를 받았거든요. 그때 열광했다고 그럽니다. 그 억만장자들이 계속 그 셀피 찍고 싶어 해가지고 난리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락 스타, 그 트럼프가 락 스타 예우를 그렇게 받았다고 어, 그, 그 받았는데 그 트럼프가 락 스타 예우를 받은 것에 대한 그런 그 칭찬 기사, 기사를 게재하기가 싫으니까 뉴욕타임스에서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트럼프가 특검 해임 생각하고 있었다를 톱뉴스로 다룬 겁니다. 이건 뭐 작년에 어느 정도 알려져, 알려졌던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그 특검이 그, 그 로버트 멀러하고 제임스 코미 둘이 베스트 프렌드니까 가, 가장 친한 친구가 해고된, 해고, 가장 친한 친구를 해고시켰는데 그 로버트 멀러의 가장 친한 친구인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을 해고시켰는데 그거를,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이 수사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친구가 로버트 멀러가. 그래서 그 그래서 해고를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 많았던 거고 트럼프도 그거를 생각했던 것뿐이고 근데 생각만 하고 결정은 그렇게 또 안 했습니다. 그 생각만 했다고 그게 위법인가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전혀 뉴스도 아닌 걸 뉴스로 만들어낸 거고 그걸 이제 또 한국하고 한인 언론들이 제대로 앞뒤 전후 파악 못하고 그냥 보도를 했는데 굉장히 안타까웠던 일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특히 뭐 트럼프가 뭐 다보스에서 최악의 연설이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한번 유튜브 가서 보세요. 그, 그 연설에 대한 극찬도 쫙 이렇게 일반인들이 극찬을, 극찬 세례를 했고 또 그 언론 관계자들도 다 그렇게 씨엔엔하고 그러니까 안티 주, 그 트럼프 언론들, 씨엔엔 뭐 엠비씨에서도 그 트럼프는 락 스타, 락 스타 그 예우를 받았고 연설도 아주 기가 막히게 잘했다 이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여과를 좀 하고서 이렇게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게 아쉽고 주류 언론들이 이런 걸 이제 좀 계획적으로 그렇게 보도하는 걸 그냥 받아서 보도하고 이런 게 좀 굉장히 안타까운 언론의 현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설사 해고했더라도 대통령은 또 특검을 해고할 권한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 케네스 달, 케네스 달 특검 있거든요. 구십 년대에 그 빌 클린턴, 빌 클린턴 그 탄핵, 탄핵을 시도했을 때 그, 그때 그 이제 케네스 달 이제 특검이 이제 도입이 됐는데 케네스 달이 오늘 그렇게 팍스뉴스하고 인터뷰에서 그랬습니다. 대통령은 특검을 해고할 권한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정치적으로 이제 후폭풍을 맞을 수가 있는 거죠. 그 대통령이. 그리고 설사 해고를 고려했다 하더라도 결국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게 메인 포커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뉴욕타임스 말도 안 되는 걸 일면, 일면으로. 그러니까 저는 이제 뉴욕타임스 보도는 거의 안 믿어요. 정치 뉴스는 특히 안 믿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뉴욕타임스하고 워싱턴 포스트 기사는 일단 그래도 워싱턴 포스트는 조금 그래도 가끔씩 특종도 하고 좀 공정성을 유지하려고 뭐 안티 트럼프 기사를 한 백 개 쏟아내면 한 개, 한 번 정도는 그래도 약간 그 트럼프 옹호성 기사를 쓰고 아니면은 그 민주당 쪽이 이런 그 위법 행위들을 했다 이런 거를 가끔씩 내는데 그 뉴욕타임스는 보면은 거의 이제는 완전히 민주당 홍보팀으로 어 그렇게 어 전락한 수준, 수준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 트럼프의 그 대통령직 첫 일 년이 성공적이었다는 그런 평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일 년 동안 군사력, 그리고 경제, 테러, 범죄, 범죄로부터의 안전 수준이 그, 그 전 정부보다, 오바마 때 정부보다 나아진 것으로 그렇게 평가, 평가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갤럽이 지난 이 일부터 칠 일 전국 성인 남녀 천이십사 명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군사력과 경제 상태, 그리고 대테러 보안, 범죄 통제 정책 이런 데서 만족한다는 응답이 많아졌는데요. 군사력과 대비 태세의 경우 만족한다는 응답자가 칠십팔 퍼센트로 무려 칠십팔 퍼센트나 됐습니다. 일 년 전보다 십이 퍼센트 포인트 늘어났고요. 국가 경제 상태에 만족한다는 응답도 일 년 전 과반에 못 미쳤던 사십육 퍼센트에서 지금은 오십팔 퍼센트로 십이 퍼센트 포인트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테러로부터의 국가 안전에 만족한다는 비율도 육십삼 퍼센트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고요. 범죄를 축소하고 통제하려는 국가 정책에 만족한다는 대답은 사십삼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로 작년보다 육 퍼센트 포인트 더 늘어났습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삼십 일 연두 그, 아, 그 내일 그 국정연설에서도 그 이, 이번에 그 갤럽 여론조사 결과도 어느 정도 다뤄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는데요. 경제와 안보는 가장 중요한 이슈들이기 때문에 이번 조사는 트럼프에게 굉장히 유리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중간선거에서도 일단 공화당이 어느 정도 유리한 고지에 들어갔다고 할 수가 있고요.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거의 사십 년 만에 세제개혁안을 통과했던 그런 혜택을 공화당이 올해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물론 뭐 보장은 아니지만 연방 지금 이대로면 연방 상하원을 그대로 계속 장악해 나갈 가능성이 어, 낮지는 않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민주당 측에서 중요시하는 그런 환경, 건강보험, 사회보장제도는 만족도가 전반적으로 떨어졌는데요. 건강보험을 구할 가능성에 대한 만족도는 삼십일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는 팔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걸로 나타났고요. 환경은 사십오 퍼센트가, 그리고 사회보장 및 건보제도에는 사십삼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답해서 그 작년보다 칠 퍼센트, 각각 칠 퍼센트포인트 그리고 사 퍼센트포인트 그렇게 낮아졌습니다. 네, 일단 트럼프의 경제정책은 지금까지 A 학점인데요. 일단 트럼프 당선일부터 지금까지 미국 증시가 사십오 퍼센트 뛰었습니다. 규모로 따지면 시가총액이 칠조 달러, 칠조 달러나 늘어났는데요. 부자들도 득을 받고 중산층도 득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그러니까 뭐 부자들만 너무 혜택을 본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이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사공일 케이 연금 플랜에 들어있는 미국인 오천오백만 명도 분명히 득을 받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아이알, 그 뭐 Roth 아이알에이, Roth 아이알에이나 이런, 이런 그 은퇴연금에 들어있는 이천만 명 역시 혜택을 받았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흑인, 흑인하고 히스패닉은 모두 사십 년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그 실업률이요. 사십 년 전에 처음 소수계 실업률을 조사한 이래 두 인종 모두 역대 가장 낮은 실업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트럼프가 소수계에서도 앞으로 인기가 급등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러스트벨트도 또 트럼프의 텃밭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러스트벨트를 트럼프가 전부 다 뭐 가져갔습니다. 힐러리는 단 한 곳의 땅도 차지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단 하나의 주, 한 개의 주에서도 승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 트럼프, 트럼프 랜드라고 봐도 무방한데 그 러스트벨트 제조업 일자리가 무려 오십만 개나 늘어났습니다. 그것도 일 년 만에 오십만 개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로서는 자신의 공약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 셈인데요. 트럼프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이거 러스트벨트 챙기기예요. 그러니까 이 러스트벨트 제조업에는 블루칼라 제조업, 뭐 공사, 뭐 건축, 뭐 채광 그런, 그런 분야라고 할 수가 있는데 특히 트럼프의 그 세제 개혁안이 통과된 뒤에는 일자리가 계속해서 창출되고 있고 연봉 상승에 기업들이 연일 보너스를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애플이, 애플사가 정점을 찍어줬는데요. 애플은 미국에 삼천오백오십억 달러를 어, 그렇게 어, 풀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요. 일자리만 이만 개 창출이고 애플에서요. 그리고 재무부에 내는 세금만 삼백팔십억 달러라고 합니다. 또 피아트 크라이슬러, 피아트 크라이슬러도 공장을 미시건으로 이전한다고 밝히면서 일자리 이천오백 개가 창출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수십 년간 이렇게 아웃소싱으로 고통을 그대로 떠맡았던 미국 제조업 종사자들, 그러니까 Rust Belt 일꾼들이, 일꾼들의 얼굴에 다시 미소가 피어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애플만이 아니에요. 디즈니, 뭐 홈디포, 제이피 모건 체이스, 그리고 페덱스, 뭐 이렇게 그 기업들이 계속해서 지금 한 이백여 개, 삼백여 개 직원, 계속 직원 보너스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 퀴니피악 여론조사에서도 미국인 삼분의 이가 현재 경제가 좋거나 매우 좋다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십칠 년, 십칠 년 만에 그러니까 최고를 기록했는데요. 오늘 뉴욕타임스가 웬일로, 뉴욕타임스가 웬일로 op-ed editorial, 그러니까 옵에드면에 이 내용의 칼럼을 또 칼럼도 게재했습니다. 오바마 임기 마지막 해인 이천십육 년의 경제 성장률이 몇 퍼센트였는지 아십니까? 일 점 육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니까 오바마는 거의 일 점 육, 이 퍼센트 이런 데서 왔다 갔다 했어요. 그 경제 성장. 하지만 트럼프는 작년에 이 분기와 삼 분기에만 연속으로 삼 퍼센트 이상을 찍었습니다. 거의 그 경제 전문가들이 다 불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삼 퍼센트 찍는 거. 근데 그걸 트럼프 정부가 해낸 거죠. 특히 트럼프는 이제 세제개혁안, 규제 완화, 에너지, 기후변화, 그다음에 망중립성, 건강보험, 뭐 이런 그 오바마 정책들을 모두 다 뜯어내고 자신의 정책을 도입하면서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수치는 바로 미국 중산층 소득이죠. 미국 중산층의 소득인데 지난 십오 년간 인플레이션 대비 소득이, 그러니까 물가 상승 대비 소득이 전혀 오르지 않았습니다. 미국 그 중산층의 그 소득이요. 하지만 세제개혁안 덕분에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뛰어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Rust Belt를 이렇게 Rust Belt 일자리를 지금 그 계속 만들고 있고 공장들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이런 게 굉장히 그러니까 머리를 잘 쓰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이천이십 년의 승부도 캘리포니아나 텍사스에서 갈리는 게 아니에요. 뉴욕에서 갈리는 게 아니고 결국 갈리는 거는 뭐 플로리다주도 있, 있지만 Rust Belt입니다. Rust Belt 차지하면 트럼프가 또 재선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대로 가면은 거의 재선 가능성은 확실시로 가고 있죠. 계속 이런 식으로 추세를 하-, 추-, 이런 식으로 그 추세를 계속 이어간다면 올해도 이렇게 일자리 늘리고 내년도 늘리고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들도 바보겠습니까? 자기는 일자리 찾아줬는데 당연히 좋아하겠죠. 네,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튜브 시청자들께서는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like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